괴산의 9월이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림 같은 풍경과 조금 특별하게 즐기는 괴산의 매운맛까지 풍성하고 즐거운 괴산의 가을 이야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푸르디 푸른 초록빛은 어느새 조금씩 가을 빛깔로 변해가고 있는데요. 탁 트인 괴산의 들판으로 길을 나섰습니다. 역시 괴산의 자연은 아름답습니다. 하, 여기 아름다운 들꽃 거기다가 공기 좋고요. 야 뿐만 아니라 이야 벼도 예쁘게 익어가고 있네요. 그런데
어? 안녕, 난 론이라고 해. 재밌는 걸 찾는다고? 날 따라오라고!
어디가 같이 가! 같이 가! 기다려줘! 넓은 시야를 가진 드론 로니가 저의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아, 어디까지 가? 아! 어? 어? 이 그림은 뭐지?
어, 그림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푸른 들판을 캔버스 삼아 한 폭의 그림이 펼쳐지는데요. 이것이 바로 괴산이 자랑하는 유색벼 논 그림입니다. 올해는 톰과 제리가 들판 위에 등장했습니다.
경자년을 맞이해서 지하면 떠오르는 세계 유명 만화 캐릭터 톰과 제리를 활용해서 저희 2022년 괴산 세계 유기농 산업 엑스포 개최를 이제 했으면 하는 기원의 마음을 담았고요. 좀 더 나아가서는 우리 그 괴산군의 유기농이 앞으로 이렇게 많이 발전할 수 있도록 그런 의미를 담아서 어, 논그림을 표현을 했습니다.
괴산의 논그림 역사는 지난 2008년 시작해 올해로 12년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괴산을 전국에 알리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논그림을 활용해서 어떤 다양하게 지역을 홍보하고 또 이제 그 농산물도 홍보하고 지역 축제도 홍보할 수 있도록 어떤 괴산만의 특색 있는 사업으로 어, 계속 발전하고 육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괴산의 논그림 연출 기법은 전국 각지의 기술 이전을 하며 수익까지 올리고 있는데요. 다음이 더욱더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야, 실제로 보면 더 멋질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유색별을요, 한 땀 한 땀 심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더 예뻐 보이고요. 그리고 이 그림이 또 내년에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 여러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때? 엄청 예쁘지? 굉장하지? 이번에는 괴산의 자랑거리를 소개해줄게. 따라오라고!
야, 드론이 참 말을 잘하네요.
어, 요새 기술력이 참 좋아졌더라고요. 예. <laughs> 드론 친구 로니가 안내한 곳은 괴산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이 있는 곳. 여러분 다들 짐작하셨죠? 역시 괴산하면 임꺽정 아닙니까? 어, 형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와,
아니요.
예?
임꺽정도 유명하지만 고추를 빼먹으셨습니다.
아 맞다. 제가 괴산하면 고추, 고추를 빼먹었네요.
예, 계산에는 이렇게 일반 이쁜 고추도 있지만 정말 특별한 고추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
예? 아 근데 고추가 이쁘고 특별하면 뭐 얼마나 특별하다고 그래요?
일단 한번 가보시죠.
고추가 얼마나 특별할까 미심쩍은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 이곳에 들어선 순간 아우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전 세계 고추란 고추는 이 자리에 다 모여 있는 것 같은데요. 뾰족한 고추, 동그란 고추, 그저 신기하고 놀라울 뿐입니다. 아니 여기 있는 고추는 다 뭡니까?
여기 있는 고추는 저희가 세계에서 재배되는 고추 중에 저희가 과가 이쁘다거나 다양한 특이성 있는 것들을 추려서 30여 가지 관상용 고추로 조사한 후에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50여 개국 100여 종의 고추가 각자의 매력을 뽐내는데요. 알록달록 고추의 변신이 그저 놀랍습니다.
야, 저게 다 고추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색감 참 예쁘죠? 이렇게 예쁜 관상용 고추 몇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예.
예, 먼저 요거 요거 요거. 어, 이거 진짜 예뻐요. 색감 보세요.
요 고추는 영국 고추입니다. 보시면 과가 동그랗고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크게 크는 품종인데 저희가 다른 기술을 투입해서 좀 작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고추가 원래 길쭉하잖아요. 근데 호박처럼 납작합니다.
요거는 특이하게 납작한 게 아주 매력적이죠.
어, 그러니까요. 괴산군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어디에서도 돋보일 수 있는 괴산만의 고추를 재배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한다는데요. 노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야, 이렇게 많은 고추 중에서 우리 괴산 고추가 1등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세계의 다양한 고추들을 재배하면서 품종의 특성을 조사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우수한 품종들을 우리나라의 고추와 접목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또 우리 괴산 고추가 얼마나 맛있는지 홍보하는 거 참 중요해요. 사실 작년 이맘쯤에 지금 열심히 고추 축제하고 있어야 되는데 올해는 좀 잠잠하더라고요.
저희가 원래는 작년까지 세계고추 전시회를 추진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나라의 고추들을 보여드렸었는데 올해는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만 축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아 지금 비대면 축제가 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그렇죠. 예.
고추 축제가 비대면으로 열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고추 축제에 뜨거운 관심을 모아 모아서 체육관으로 옮겨왔는데요. 온라인 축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야,
이곳이요. 2020 괴산 고추 축제가 열리는 현장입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비대면 온라인으로 하는 축제는 처음인데 어떻게 꾸며질지 기대가 됩니다. 손님들이 있어야 할 축제 현장엔 방송 관계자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가 왠지 어색어색하더라고요.
아, 지금 괴산 고추축제 준비가 한창입니다. 정말 고생이 많으시는데 사실 우리 많은 분들과 함께 해야 되는데 지금 비대면이잖아요. 좀 어떠세요?
네. 어, 저희가 올해 괴산 고추축제가 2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프라인 상에서 현장에서 더 많은 알차고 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준비를 하다가 이 코로나 때문에 아 그러면 방향을 바꿔서 온라인으로 해야 되겠다. 요새 또 트로트가 대세라 트로트 가수들과 함께 그거를 온라인 속으로 녹여보자 프로그램들을 그래서 이제 진행을 온라인 스튜디오를 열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 무대가 온라인 스튜디오인 거군요.
네, 맞습니다. 트로트 가수들과 함께 괴산 고추축제를 알리는데요. 충북 출신의 트로트 요정 요요미 씨를 현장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야, 제가 트롯 요정 거기다가 고속도로 아이유 이 요요미 씨를 뵙게 되네요.
아, 영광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아니 오늘 이 괴산 고추축제는 어떻게 참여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사실은 작년에 또 작년에 괴산고추 축제에 출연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온라인으로 또 이렇게 해야 되니까 온라인으로도 또 이렇게 괴산고추 축제 화이팅 또 홍보해야죠.
오. 동시 시청자 2,000명 이상, 누적 조회수 3만 회 이상, 트로트 가수들과 함께하는 쇼, 쇼, 쇼 온라인 랜선 라이브 쇼가 펼쳐지는데요.
우리가 다 김장도 하고 고추는 다 쓰잖아요. 네, 빠질 수 없는 또 네, 그런 식재료죠.
네.
네, 이왕이면 저희 괴산 청결고추 정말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정말 깔끔하고요. 향 자체가 다릅니다. 여러분 고추.
괴산 고추에 대한 알짜 정보와 함께 트로트 무대도 라이브로 즐길 수 있는데요. 멀리서 지켜보는 동네 리포터도 들썩들썩입니다. 고추와 라면의 환상적인 막궁합도 온라인을 통해 즐길 수 있는데요. 아, 와 맛있겠다. 어우 군침 돌죠? 요요미 씨 직접 맛본 소감 어때요?
괴산고추 넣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온라인 축제도 함께 소통하며 즐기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원래는 현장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막 호응해주시고 막 이래, 이렇게 해야지 뭔가 이렇게 힘이 난다 생각을 했나 봐요 제가. 근데 막상 해보니까 같이 막 소통하는 막 느낌 딱 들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이 괴산 고추 또 맛있고 맵잖아요. 코로나19 이 매운맛 딱 느끼고 영양 사라져서 내년에는 우리 그쵸 많은 분들이 이 괴산에 직접 오셔가지고 고추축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현장에서.
그때까지 모두 안녕!